안녕하십니까. 자, 156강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이제 156강부터 뭐 하는 거냐면요, 의문사에 대해서 합니다. 근데 의문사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관계대명사도 공부하고 관계부사, 그 다음에 또 명접대에 대해서 공부했죠. 여러분, 명접대 공부하면서 우리가 지금 관계사에서 공부한 거랑 계속 비교대조하고 있죠. 지금 이 의문사에서도 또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의문사가 여러분, 의문문이면 이런 게 있죠. 의문문이면 독해 문제 풀 때 말이죠. 의문문이 나오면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어떤 문제를 얘기할 거냐, 어떤 걸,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죠. 어떤 질문이, 독해 질문에 영어 공부 왜 하니? 라고 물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영어 공부 왜 하니? 라고 물었으면요. 그래, 뭔가 영어 공부에 대해서 얘기했구나라는 어떤 문제를 제기할 수 있고요. 그죠? 혹은 더 나가서 주제를 암시할 수 있어요. 아, 영어 공부 뭐 해야 된다. 혹은 아니면 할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언어 공부에 대해서 얘기한다든지 주제를 암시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독해할 때 의문문이 나온다 그러면 문제 제기를 하거나 혹은 주제 암시를 합니다. 이것도 우리 나중에 리딩 스킬 할 때 이런 것도 다시 얘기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의문문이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의문사 종류는 기존 문법책에 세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면 의문대명사, 그 다음에 의문부사, 그 다음에 의문형용사라고 해서 이 세 가지가 기존 문법책에 나옵니다. 그런데 상쾌 선생이 뭐냐면 의문 전명부사라는 걸 특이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영어에 있는데 학생들이 혼동해야 하고요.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추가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그런데 이게 불필요하냐? 아니, 아주 요긴하고 우리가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볼게요. 처음 보겠습니다. 의문대명사, 뭔 얘기죠? 아, 명사를 대신해서 뭔가를 물어본다는 얘기입니다. 의문이니까 question mark가 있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럼 봅니다. 메리는 좋아합니다. 누굴 좋아합니까? 샘을 좋아합니다. 그랬습니다. 샘 을입니다. 을. 명사를 몰라서 대신 썼네요. 그래서 whom이라고, 목적어면 원래 whom이라고 써야 되는 거죠. 얘는 의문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whom이라고 써야 되는데 현대영어에서는 am을 빼고 who라고도 쓰죠. 그래서 일반 동사니까 does 썼고요. 그 다음에 Mary 쓰고 뒤에 동사원형, r이 동사원형의 약자입니다. root, 뿌리라는 단어의 약자를 r을 해서 동사원형 root, r이라고 쓰죠. 그래서 Mary는 누구를, 얘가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쓰세요. 목적어를 누구를 좋아하니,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볼게요.
선생님 색깔펜을 잠깐 바꾸겠습니다. 요것도 민감한 부분입니다. 자, 봅니다. Mary는 주어예요. 좋아합니다. 샘을 좋아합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굵은 글씨 해놨다는 얘기 뭐냐면 이 Mary, 이 굵은 글씨를 몰랐을 때 물어보는 의문문을 이제 whom이라고 한다는 얘기인 거고요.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를 굵은 글씨로 했으니까 얘를 모를 때 의문문을 어떻게 쓸 거냐? 얘 who 대신에 Mary 대신에 who를 이렇게 씁니다. 주격이라서 who만 쓴 거예요. whom은 안 되고. 그 다음에 like를 쓰고요. 얘가 쌤이 목적어잖아. 그죠? who는 뭐예요? 얘는 주어죠. 주어. 그런데 이렇게 씁니다. 주어면서 equal 의문사, 의란 얘기입니다. 의문사. 얘는 지금 목적어, 쌤을 대신한 목적어죠. 목적어. 그러면서 동시에 뭐예요? 동시에 목적어면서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알겠어? 아, 얘는 목적어인데 의문사고 얘는 뭐야? 주어인데 의문사입니다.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얘는 누가, 누가가 됩니다. 누가 샘을 좋아하니? 이런 얘기고요. 얘는 뭐야? 누구를 메리가 좋아하니? 이렇게 됩니다. 그랬더니 메리는 샘을 좋아한다. 이렇게 누가 샘을 좋아하니 물었더니 메리가 샘을 좋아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선생님 이상해요, 이상해요. 뭐가 이상해요? 여러분, 뭐가 이상해요? 학생, 학생. 여기 이상해요. 여긴 does를 썼어요. does를. 근데 여긴 does가 없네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영어에서 이렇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혹은 아니면 뭐 주격보어가 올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 동사 뒤에 있는 거 있죠. 뒤에 있는 거. 동사 뒤에 있는 거. 그러니까 물론 일반 동사일 때입니다. 일반 동사, 일반 동사인 경우, 일반 동사인 경우, 일반 동사인 경우, 일반 동사인 경우 동사 뒤에 있는 거 요런 거를 물을 때에 do, does, did를 쓰는 거예요. 지금 like 뒤에 있는 샘을 묻고 있죠. 그러니까 do, 일반 동사니까 do, does를 쓴 겁니다. 그런데 일반 동사든 비동사든 뭐든 간에 동사 앞에 있는 이 주어를 물을 때, 주어를 뭘 물을 때? 주어를 물을 때는 주어를 물을 때 do, does 안 씁니다. 일반 동사든. 알겠어요? 안 쓰고 주어 대신에 주어 자리에 의문사만 쓰고 나머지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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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리고 question mark만 붙이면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자, 요 맨 밑에 제가 선생님이 정리해 놨습니다. 보세요. 주어를 묻는 의문문은 주어 대신에 의문사만 쓰고 뒤는 그대로 씁니다. 알겠습니까?
당연히 주어를 묻는 거니까 명사를 묻는 거니까 의문 대명사겠죠. 그죠? 이 의문사는, 그죠? 다시 얘기합니다. 주어를 묻는 의문문은 주어 대신에 그 자리에다 의문대명사, 의문사만 쓰고 뒤는 그대로 쓰고 의문문이면 question mark가 붙겠죠. 그죠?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간접 의문이 뭐라고 그랬죠? 이런 직접 물어보는 의문을 갖다가 의 주동 순서로 써서 명사 피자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볼게요. Do you know 라는 타동사 뒤에 이 question mark는 왜 붙은 거냐면 이 do you know 이 의문문 때문에 붙은 겁니다. 그리고 요 의문문을 갖다가 의 주동 순서 쓰면 명사절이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 who 쓰고요. whom, 그 다음에 Mary 주어 쓰고요. likes s 왔습니다. 여러분, does를 쓴 이유는 뭐예요? 지금 Mary가 3인칭 단수니까 s를 썼고요. does와 like를 합치면 likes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의 주동이 되면서 이 전체가 목적어, know의 목적어 자리가 되는 겁니다. 해석인 넌 아니 뭐를 메리가 누구를, 얘가 목적어면서 의문사입니다. 메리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를 아야 이거 잠깐만. 메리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를 너는 알고 있니? 이 question mark는 이 do you know 때문에 붙은 겁니다. 여기 있던 question mark는 없어진 거예요. 일로 올 때, 알겠어요? 직접 물어보는 의문을 간접 의문으로 고칠 때 의주동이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럼 이 문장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간접 의문으로 만들면 do you know, 너 아니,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썼는데 어떻게 쓴다? 의 주동의 순서로 쓴다. 의 주동의 순서로. 지금 여기면 어, 선생님, 얘가 의문사잖아요. 그쵸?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얘가 주어 역할하고 있어요. 누가 좋아하니 누구를 쌤을 누가 쌤을 좋아하니 이 전체가 하나의 명사 덩어리예요. 북스쿨처럼. 알겠어요? 이해됐습니까? 이 question mark 왜 붙었다고요? Do you know 때문에 붙은 거고요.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잠깐 비교해 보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해요? 누구를 메리가 좋아하는지를 를 그죠? 얘는 어때요? 쌤이 아니라 쌤이가 아니라 누가 쌤을 좋아하는지 를 누가 쌤을 누가 메리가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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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m이 누구를이죠. 그죠? 이런 차이점 보입니까? 이런 차이점 봅니까? 아하, 얘는 의문사면서 동시에 주어 역할, 얘는 의문사면서 목적어 역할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아하, 이렇게 지금 간단한 게 아니었구나. 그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의문부사 보겠습니다.
메리는 떠났습니다. 떠났다는 여기는 자타동사가 되는데 여기서는 자동사 개념이에요. 뭐를 떠났다가 아니라 그냥 떠났다. 일형식 동사 개념이 되고요. yesterday는 부사로서 떠났다를 꾸며주네요. 얘는 부사입니다. 자, 이 yesterday를 몰라서 물으면 우린 뭐라고 그래요? 메리는 언제 떠났어? 자, 일반 동사니까 여러분 보세요. 동사 뒤에 있는 걸 묻고 있죠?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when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did 썼죠? 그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 썼습니다. 그죠? 아하, 동사 원형 썼구나. 메리가 주어고요. 얘는 부사인데 yesterday 부사를 됐으니까 부사인데 무슨 부사? 물어보니까 의문부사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메리는 언제 떠났어? 자, 이 문장을 직접 물어보는 의문을 역시 간접문으로 치면 no라는 타동사 뒤에 쓰려고 한다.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쓸 때 어떻게 쓴다? 의주동이 됩니다. 의주동, 메리가 언제 떠났는지 너 아니? 이렇게 됩니다. 얘가 부사를 대신했다고 해서 의문부사입니다. 지금 관계부사 아닙니다. 관계부사는 해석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물어보는 거 의문부사입니다. 부사를 대신했구나. 부사를 대신해서 부를 물어보는 거구나. 자, 그런데 여기 의대라고 question mark 했는데 뭐냐면 여러분 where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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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은 말이죠. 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의문 대명사 이렇게도 나와요. 그거는 여러분 원래는 의문부사였는데 사람들이 자꾸 쓰는데 너 어디 출신이야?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하잖아. From은 전치사인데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를 묻는 거잖아, 원래는. 그러면 원래 which나 what을 써야 되는데 사람 출신 할때 장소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where를 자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다 학자들이 사람들이 where, when을 물어볼 때 대명사로 쓰는구나 이렇게 적어놓은 거지. 알겠죠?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알겠죠? 비문법적인 표현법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의문대명사를 했고 또 의문부사 개념을 했습니다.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하니까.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의문 형용사라는 걸 하겠습니다. 의문 형용사라는 건요. 예를 들어서 she is happy 이런 게 happy가 있다고 쳐. happy가. 그러면서 형용사, 이 happy 이런 형용사를 묻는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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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여기서 의문 형용사라는 건 이런 겁니다. 자, this book 꾸며주고 있는데 이 책이 fun, 재미있는, 재미있다가 됩니다. 여러분, fun은 동사도, 아니, 저기, 형용사도 명사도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서는 형용사예요. 재미있는. 자, 그런데 이 this를 뭐라고 하냐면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 가리키죠. 이 책, 손가락으로 가리키잖아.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지형, 즉 지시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문형용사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이런 거, 명사를 꾸며주는, 알겠죠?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 명사 수식해주는 거를 물을 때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런 거 she is happy에서 happy 이런 걸 묻는 의문사가 아닙니다. 이 형용사를 대신했다고 해서 이걸 묻는다고 해서 의문형용사라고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이런 걸 묻는 건 따로 있습니다. 좀 이따 공부할 겁니다. 자, 의문형용사라는 건 아, 명사를 수식하는 요런 거를 물어보는 거구나. 그럼 요걸 몰라. 이 책이 재밌었는데 요 책이 재밌는지 저 책이 있는지 몰라. 그럼 우리 뭐라고 질문하죠? 야, 무슨 책이 재밌어? 혹은 어떤 책이 재밌어? 그럼 which나 what 같은 걸 써가지고 which가 어떤 것, 무엇도 되지만 얘가 어떤 뜻이 있어요? 어떤이란 뜻도 되고요. 무슨이란 뜻도 돼요. 알겠니? 어떤 니은 붙었죠? 무슨 니은 붙었죠? 무슨 책, 어떤 책, 항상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what, this 대신에 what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해석이 뭐가 됩니까? 무슨이 됩니다. 무슨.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는 우린 빼도 문장이 완전하다고 그랬죠. 책은 재밌다. 문장 완벽하잖아. 그래서 의형을 빼도 문장이 어때요? 완전합니다. 알겠죠? 책은 재밌다. 됐죠? 요게 이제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이고요. 그럼 요걸 간접 의문으로 만든다는 게 명사 피자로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명사들이 되면 SCO 전 플러스 O 자리가 올 수 있죠. 그래서 너 아니 타 목적어 자리에 썼는데 의 주동 순서니까 얘가 지금 주어죠. 그죠? is가 동사고. 그래서 what book이 한 덩어리란 말이야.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의문형용사는 this book이 항상 같이 움직이듯이 what book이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무슨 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전체가 의문사면서 주어라고 보면 되고요. is 동사 sc 이렇게 되면서 이 한 덩어리가 뭐가 된 거예요? 지금 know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왔단 말이야. 해석하면 너는 아니 뭐를? 무슨 책이 주어입니다. 무슨 책이 재밌는지를 왜 를이 붙었어? 전체가 know의 목적어니까. 됐습니까? 이럴 때 이 what 뒤에는 지금 문장이 완벽합니다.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지금 일반 문법책에 나와 있는 의문사 종류 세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의문형용사 알겠죠? 이렇구나. 그런데 상쾌 선생이 따로 만든 게 이게 그렇게 유용하다고요? 왜 유용한지 잠깐 보겠습니다. 메리는요, talk, 대화를 했대요. 누구랑 말했어요? 쌤이랑 대화했답니다. 여러분, talk은 자동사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얘가 전명입니다. 전명. 근데 요게 전체가 뭐야? 쌤과 대화했다. 동사꾸미죠. 이 전체가 뭐야? 오, 전명형부 부사구 덩어리예요. 근데 모양이 전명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물어볼 때 어허, 쌤이랑 대화했는지 탐이랑 대화했는지를 몰라. 그래서 물어보려고 그래요. 그럼 우리 뭐라고 합니까? 야, 메리는 누구랑, 누구와, 누구랑, 누구랑 대화했니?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전치사 뒤에 명사는 목적격, 이 쌤은 목적격이거든요. 얘 대신에 우리는 누굴 써야 돼요? 사람이니까 whom을 쓰겠죠. 근데 얘가 전명 한 덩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이 움직여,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쌤 명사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좀 얘는 whom은 의문 대명사입니다. Whom은 명사 대신했으니까 whom은 의문 대명사죠. 그런데 이 전체가 전명 덩어리죠. 전명 얘가 아까 부사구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부사구죠. 부사구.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한 거냐면 누구랑 누구와 함께 누구랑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뭐야? 물어보잖아. 근데 모양이 뭐야? 전명이죠. 전명. 근데 이 덩어리가 전체 부사 덩어리죠. 그래서 선생님이 의문 전명부사라고 이름을 만든 겁니다. 영어 기존 책이 없지만 선생님 이거 편법입니까? 편법이라고 보기보다는 여러분의 <laughs> 도움을 위해서 좀 더 선생님이 머리를 짜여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죠? 이랬습니까? 아, 의문전명부사 물어보는 말이구나. 모양이 전명이구나. 근데 부사 덩어리구나. 부사를 물어보는 거구나. 자, 그러면 이걸 갖다 역시 직접 물어보는 의문인데 이걸 갖다가 의주동에서 명사 피자로 고치면 너 아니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쓰는데 어떻게 쓰는 겁니까? 의주동 쓰면 이 to whom이 전체가 의문사 덩어리란 말이야. To whom Mary talked 되면서 전체가 뭐야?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오면서 메리가 누구랑 대화했는지 너 아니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럴 때 말입니다. 요럴 때 만약에 여기에 know 뒤에 만약에 the man이라는 게 있잖아요. man. 그러면 영어가 완전 달라져요. Know의 목적어는 남자가 되는 거고요. 이때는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관계대명사가 돼요. 관계대명사 꾸며주는 메리가 대화한 그 남자 너 아니가 되는 거예요. 모양이 관계대명사, 이 관계대명사 이 to가 어디서 왔겠어요? 뒤에서 온 겁니다. 이 to 뒤에 있던 명사, 선행사, 남자를 없애고 관계대명사 whom을 썼는데 이 뒤에 있는 to를 앞으로 뺀 꼴이 된단 말이야. 지금 좀 어려운 얘기가 될 수 있지만 알겠어요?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단 말이야. 영어는 뭐야? 똑같은 모양, 똑같은 순서를 갖다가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씁니다. 알겠죠? 자, 시간이 너무 길어지네요. 빨리 가겠습니다. 와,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나. 일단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이 즉흥적으로 결정했는데, 여기까지 일단 one으로 하고요. 지금 156강을 두 번째 강으로 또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강에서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